입장에서요.
네.
아, 그걸 풀어 나오는 것도 어려울 것 같아요. 완전히 내 다리를 지금 감싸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호미가 거는 건 거죠.
네, 맞습니다. 보통 들배지기 동작에서 다리 기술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뭐 호미, 낚시, 빗장 뭐 이렇게 덧걸이 올 경우는 안 움직여야 됩니다.
덧걸이 뭐, 네.
최대 방어는 안 움직이고 상대를 더 쪼아붙이는 샅바를 더 당김으로써 상대를 더 압박을 해야죠. 다리가 움직이는 순간 무너집니다.
아, 그 틈을 또 보여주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오른다리, 기둥다리를 박아놓고 오른쪽으로 회전을 해줘야죠. 최근식 감독, 구자원 코치,
네, 연수구청의 최근식 구자원 코치였고요.
모재욱 감독이죠.
앞서 길규민의 경기도 지켜봤던 창원시청의 모재욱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호미거리가 저렇게 왔을 경우 오른쪽으로 돌아줘야 됩니다. 다리의 움직임은 최소화하고요.
호미거리로 첫 번째 판을 따냈던 이영준, 1대0의 상황에서 두 번째 판입니다.
아, 신재범이 자세가 힘이 좋은가 봐요.
네.
<laughs> 이영준 선수 <laughs> 얼굴 표정이.
아, 약간 급했습니다.
네, 시작전 먼저 시작을 했네요.
청사파 이영준이 경고를 받았습니다.
자, 들배지기.
들어갑니다. 두 번째 판.
<laughs>
아, 약간은 방심했나요? 신재범 1대1.
아, 신재범. 호락호락하지 않는다는 화이팅까지.
그렇네요. 보시죠.
예, 들배지기 상황이었고요. 상대방이 중심이 뒤로 무너지는 그 틈을 이용해서 예, 뒤로 밀어치기 형태가 됐습니다.
바로 밀어버렸죠.
꼭 눌러놓은 거죠.